아이고, 얘들이 그냥 막 짖고 천둥 번개가 치니까 호빵이 아빠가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있는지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기 때문에, 아이고, 너무너무 많이 옵니다. 한번 가볼까요? 아니, 요리 들어가 버렸어요. 무서우니까 2층으로 이렇게 엄마가 들어가고 설빵이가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셋이서 번개가 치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와버렸어요. 여러분들 무서워요? 아빠 할아버지를 깨운 것 같아요. 얘들이. 얘들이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면은 얘들이 막 소리를 지르죠. 그래서 다행히 그래도 여 안에는 설빵이 전빵이 집으로 이렇게 피신을 해 왔어. 그래서 막내하고 사빵이, 엄마는 자기들 집은 여기다가 이렇게 비워놓은 상태에서, 응? 2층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내일까지 또 이제 비가 올지, 이번 주 일요일까지 온다라고 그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쏟아집니다. 어제 저녁에 시청자 여러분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애들이 여기서 또 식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새벽입니다. 새벽인데 비가 너무나도 이제 빗소리 들리시죠? 어허, 여봐봐봐. 어? 그래서 이제 문을 싹 닫고 밖에도 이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렇게. 어? 비는 이루 말할 것도 없이 아주 그냥 이렇게 너무나도 또 이제 수영장을 물을 내가 어제 빼놨습니다. 빼놨는데 비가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잠깐 기다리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그래도 간식을 좀씩 줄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설빵이는 또 이모가 호빵이가 딱 넓은 데서 둘이 있고, 여기 좁은 데 전빵이 집에서 또 전빵이 지가 주인이라고 이렇게 또 막내하고 비슷하게 있고 사빵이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밥을 늦게 먹을 거예요. 늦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그러면은 우선은 여러분들이 잠깐 기다리면은 이제 비가 그치면 밥을 먹겠지만은 우선은 아빠 할아버지가 조금씩 밥맛 없으니까 간식을 하나씩 줄게요. 비가 그치네요. 잠깐 기다리세요. 이야, 이렇게 오, 또 비가 다시 또 쏟아지네. 응? 예, 여러분들이 여기서 꼼짝 말고 있어요. 자, 엄마는, 예, 들어가세요. 자, 엄마하고 설빵이 먼저 주고, 전빵이 네 방이니까 세 번째 주고, 사빵이 주고, 자, 막내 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놀랄 필요 없어요. 아빠 할아버지가 여기, 응? 뒤에가 있으면 뭔 소리가 나면 얼른 아빠 할아버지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자, 엄마, 자, 설빵이, 예, 또 사빵이, 또 막내, 어휴, 우리 전빵이, 예, 두 개씩 먹었잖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어이구, 이게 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조금 있으면은 비가 그쳐야 되는데, 응? 뭐 어떻게 합니까? 응? 아이고, 설빵이가 하나 더 달라고 그런 거야? 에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세 개씩 줘버리는 거야, 세 개씩. 두 개씩만 주려다가, 응? 응? 자, 막내. 어이구, 천둥 번개가 칩니다, 이렇게. 응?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빠, 할아버지도, 사람들도 다 그러는 거예요. 응? 올라가세요, 전빵이. 전빵이 어디 갔어요? 네? 전빵이 이리 오세요. 어? 전빵이는 또 어디로 내려가 버렸네? 또 니는 또 뭘 거기서 들랑달랑 들랑달랑. 올라가세요. 마무리를 해야죠. 예, 그래서 올라가라고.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저희는. 산만해. 할아버지가 있으니까 이제 안 무서운가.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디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으로 오늘 비가 오니까 간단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